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손앵커 초이스 손지혜입니다. 오늘은 대한민국의 조명을 이끌고 계신 주식회사 레딕스 황순화 대표님을 만나보겠습니다. 황순화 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자, 이 레딕스 대한민국의 조명을 이끌고 있다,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요. 일단 레딕스의 기술, 제품, 서비스를 한마디로 표현한다면 어떻게 표현하시겠습니까?
레딕스의 제품은 저희들이 자체적으로 기술 개발해서 제조, 설치, 서비스까지 원스텝 시스템을 갖추고 있습니다. 그래서 특히 그 투광등 제품 같은 경우에는 레딕스의 제품 중에서도 가장 으뜸인 제품으로 어떤 그 방열 우수 제품, 그 다음에 녹색 기술, 환경 제품, 기술 개발 제품, 특허 제품 등 모든 기술이 집약된 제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대단한데요. LED 투광등, 산업등 이렇게 얘기를 해주셨어요.
네.
그 LED 투광등, 산업등의 장점을 한 세 가지 정도 말씀해 주실 수 있으세요?
특히 이제 LED 투광등 같은 경우에는 첫째 SMPS가 저희들은 LED 칩으로 되어 있어서 장수명이라는 거고요. 두 번째가 슬림화되어서 그 다음에 브라켓이 여러 형태로 있기 때문에 어떤 그 설치 환경에서도 설치가 가능하다는 거고요. 세 번째는 장수명이기 때문에 유지 보수 이런 부분에 대해서 아주 이게 절감이 되는 그런 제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뭐 전문적인 용어가 나와서 좀 어렵긴 한데, 그러니까 가성비가 있다, 또 편리하다, 내구성이 있다, 뭐 이렇게 이해를 하면 되겠죠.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네, 네.
그러면 뭐 이제 그것이 장점, 특징이랄 수 있긴 하겠습니다만, 굳이 다른 제품과의 어떤 차별성을 좀 구분지어서 말씀해 주신다면요.
우선 그 투광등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기존 제품은 SMPS가 무조건 붙어 있습니다. 그것을 저희들이 반도체 칩으로 대체를 했다는 것이고요. 그리고 이제 산업등 같은 경우에는 저희들이 그 LED 조명에서는 가장 중요한 게 어쩌면 방열 기술이 되는데 이 부분을 저희들이 에트리랑 같이 기술 제휴를 해서 방열 기술이 그 이 액체 부분이 기화가 됐다가 액화가 됐다 반복하면서 이게 그 방열을 하는 그런 그 방열 기술이 접목된 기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좀 어렵습니다. <laughs> 그러면 이 레딕스가 사용되어진 곳, 사용되어진 대표적인 곳을 좀 몇 곳만, 뭐 많으시겠지만 몇 곳만 좀 소개를 해주신다면요.
주로 이제 그 발전소에 주로 많이 되어 있고요. 예, 뭐 중부발전소, 남부발전소, 남동발전소. 대전에서 우리가 흔히 볼 수 있는 곳은 영진공원, 그리고 비례공원, 예, 뭐 그 대전 그 대전공원, 예, 이렇게 이제 그 대전에서 볼 수 있는 곳은 그렇게 있습니다.
네. 와, 그러니까 이제 주로 공공기관에 많이 들어가니까 우리 일반 시민 국민들은 알 수가 없지만, 발전소니까 우리 산업에 있어서 뭐 큰 몫을 담당한다라는 생각이 들고, 시민들, 국민들의 경우는 가까운 공원에 또 우리의 LED, 이게 그러면 투광등, 산업등 뭐예요?
투광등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고천정에 이제 보통 달리는 것이고요.
아, 네.
산업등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이제 주로 접하는 공원이라든가, 예, 보안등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음,
그래서 산업등 같은 경우에는 우리의 주거 주변에 있던 빛들 있잖아요. 이게 밤에 보면은 그 집으로 빛이 침투해서 수면이라든가 이런 걸 방해하는데, 저희들 산업등 같은 경우는 그런 그 주거로 침입하는 빛이라든가 이런 부분을 최소화했고 조도는 향상시킨 그런 제품이 되겠습니다.
네. 음. 아, 그렇군요. 그래서 이제 그 산업의 역할, 또 국민, 시민들은 이렇게 공원에 사용되어지기 때문에 생활 속에서 그 장점을 잘 느낄 수가 있겠네요.
네.
그곳에, 그러니까 이 우리 산업등이나 또 아까 투광등 말씀하셨잖아요. 이게 사용되어지는 그곳에 계신 분들의 반응은 어떻습니까?
우선 이제 공원을 이렇게 이용하시는 분들한테 얘기를 들었을 때 기존의 조명하고 LED로 바꿨었을 때 우선 많이 밝아졌다. 예, 그래서 공원에는 어쨌든 그 사람들이 안전 부분이 되게 중요한데 어두웠을 때 운동할 때도 안심 있게 운동할 수 있는 것 같아서 좋다라는 얘기를 들었고요.
음,
그리고 이제 발전소나 이런 그 관공서의 분들은 레딕스의 제품은 제품도 좋지만 어쨌든 그 관내 기관 평가하는데 가장 좋은 여건을 갖추고 있다.
네.
그래서 다음에 구매를 하고자 할 때 가장 1순위 기업 대상이 되고 있다라고 하십니다. 네.
네, 어우, 자부심이 대단하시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그런 레딕스의 기술력을 대표로서 평가하신다면요?
<clears throat> LED 조명 쪽의 기술력 하면 이렇게 지금 현재 국내 기업들하고 비교했었을 때는 중상위 이상이 되고 있고요.
네.
특히 이제 산업등 그에 우리가 적용된 그 방열 기술 같은 경우에는 세계 최초입니다. 세계 최초이기 때문에, 그리고 이 제품에 대해서 제조 방법이라든가 제조 이 양산 과정 이런 부분들도 국내 유일, 세계 유일입니다.
네.
예, 예.
네.
그래서 이 제품에 대해만큼은 저희들은 어디에도 빠지지 않을 만큼 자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대표님, 이렇게 빛에 대해서 이제 연구를 해오시고 개발하시고 또 판매를 하고 계시는데요. 미래의 빛은 어떻게 변할까요?
미래 빛은 그냥 막연히 제가 이제 생각했을 때 지금 현재는 빛들이 대부분 어떤 전기구에 어떤 이 빛이 발하는 분에 있어서 이렇게 빛이 발한다면 미래의 빛은 우리가 낮에 봤을 때 등기구는 전혀 보이지 않는데 밤에는 필요한 곳에서 빛이 발하는, 지금 현재 그 무선 통신으로 인해서 우리가 인터넷을 충분히 하듯이 아마 빛도 그렇게 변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됐습니다.
네. 자, 대한민국의 조명을 이끌고 계신 주식회사 레딕스 황순화 대표님과 함께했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